안녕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, 음, 어, 이제 구관을 유월 이십삼일에 구매를 할 건데, 이제 그때까지 기다려주실 분만 댓글 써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찾고 있거든요. 구관 파는 분들 유튜브에서. 그렇기 때문에 찾기는 너무 힘들고, 만약에 좋은 거 찾았다면 댓글에 또 많이 음, 판완, 거래 완료 이런 게 막 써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음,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하는 분들만 댓글 달아주시고, 어떻게 쓰냐면 무엇을 파는지, 또 가격은 얼마인지 톡띠 남겨주시고, 하자 있는지 없는지, 메이크 까짐 어디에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, 그리고 때탐이나 하자 이런 거 다 써주시고, 구간에 인증서랑 손미불, 그리고 뒷볼박스, 안구, 의상, 가발까지 다 저한테 줄 수 있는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음, 그렇게 댓글에다가 써주시고 많이 써주시면 제가 다, 어, 제가 개인 구독을 해드려요. 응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많이 댓글에 써주시고, 음, 잘 써주시면 제가 구매를 해드리고 또 제가 받고, 음, 음, 그리고 저는 삼십팔만 원까지 받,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, 포함되는 분들 써주세요. 그러면 안녕. 부탁드려요.